오늘 함께 보실 말씀 우리 열왕기하 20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98쪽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20장 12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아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히스기야가 이르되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내 궁에 있는 것을 그들이 다 보았나니 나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하더라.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호와의 말씀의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이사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하니라. 히스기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업적과 저수지와 수도를 만들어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네, 오늘 또 이 공휴일 쉬는 날 또 이렇게 새벽으로 또 새벽을 깨우시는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열왕기하 20장은 이제 히스기야의 이야기, 마지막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요. 우리 어제 본 것처럼 히스기야가 이제 죽을 것을 예고받고 이제 벽을 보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15년을 연장시키시고 또 그에 대한 증표를 허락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히스기야의 교만한 모습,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린 히스기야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잠시 잊어버린 채 했었던 그의 작은 행동이 얼마나 큰 나라의 운명을 결정짓는 일이 되었는지 어떻게 보면 히스기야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 수도 있겠고요. 다른 악한 왕들에 비해서는 정말 탁월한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작은 실수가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지 않게 되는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히스기야가 지난 15년 내에 생명을 연장받고 고침받은 상황에서 이 먼 나라였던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이 히스기야에게 문병을 오게 됩니다. 물론 이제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나중에는 강력한 나라가 되지만 아직은 이 근동의 패권은 이 앗수르 제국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앗수르 제국이 사실 멸망당할 만한 그런 크기와 규모가 아니었기 때문에 누구도 앗수르의 멸망을 생각하지 못했던 때였기 때문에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아주 신생 국가였고 전혀 힘이 그렇게 이 앗수르에 비해서 힘이 없었던 나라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 신생 국가였던 바벨론 제국에서 히스기야에게 이제 편지와 예물을 가지고 오죠. 아마도 그냥 이 히스기야에 대한 단순한 문병이기보다는 바벨론이라는 신생 제국이 국가가 다른 나라들과 연합하고 동맹을 맺어서 이 앗수르라는 제국을 무너뜨리려고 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즉 동맹을 하고자, 동맹이라는 관계를 맺고자 외교적인 이 만남을 하기 위해서 지금 온 것 같아요. 이 히스기야는 자신의 병환을 걱정하면서 그리고 자신의 나라와 동맹을 맺고자 하는 이 바벨론이 보낸 편지와 예물을 받아가지고 그 한껏 의기양양하게 됐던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 주일에도 말씀을 나눴지만 아버지였던 아하스 왕 때에 신앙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국방의 영역이나 모든 영역에서 다 망가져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더 이상 남아있는 게 없을 정도로 이 히스기야의 아버지였던 아하스 왕이 다 나라를 말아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던 때에 히스기야가 그간 14년 동안 정말 열심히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통치를 해왔던, 그래서 그 왕궁의 국고와 그리고 모든 것들을 사실 다 갖다 아버지 때에 갖다 바쳐가지고 아무것도 남지 않았었는데 그것들을 적정 수준으로 경제력을 회복하고 군사력을 회복할 수 있을 만큼 히스기야는 고생했거든요. 노력했거든요. 그런 14년의 결과가 그 왕궁에 있는 그 금고와 그리고 군기고와 창고에 그 히스기야가 14년 동안 열심히 일했던, 통치했던 수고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병환을 걱정하며 자신의 나라와 동맹을 맺고자 찾아온 바벨론의 사절단들을 보면서 너무 기뻤습니다. 그간에 자신의 고생한 것이 이렇게 인정받는구나라고 생각했겠죠. 그래서 이들에게 보물고와 군기고와 창고를 다 보여주면서 우리가 당신들과 동맹을 맺을 만큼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나라고 강력한 경제력을 가진 나라라는 사실을 어필하기 위해서 모든 창고와 나라의 온갖 것을 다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히스기야가 자신의 병문안을 오고 그리고 자신의 나라와 동맹을 맺고자 하는 바벨론의 이 요청 가운데 히스기야가 보여주고 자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은 무엇이었냐면 이 기적의 치유의 과정들 속에 또 생명의 연장의 징표를 보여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 수 있었게 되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게 맞는데, 히스기야는 자신의 생명이 15년 연장된 것도 자신의 열심히 14년 동안 수고한 결과라고 생각했었고, 그리고 자신이 이만큼이나마 나라를 나라답게 만든 것은 자신의 수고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이 해온 그 여러 가지 열심히 살아온 그 결과물들인 금, 은과 향품과 최상의 기름들을 이 바벨론에게 어필하면서 자신의 나라의 부와 군사력을 증명하는 일을 아낌없이 했었던 것이죠. 어떤 나라와 동맹을 맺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무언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표현도 아니죠. 할 수 있으면 또 군사력 연합을 해서 나라를 지키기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히스기야의 지금 태도는 내가 14년 동안 열심히 살아온 것에 대한 지금 증명과 인정을 요구하는 것이죠. 지금 15년의 생명을 연장받은 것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고 하나님이 다윗 언약을 기반하여서 지금 언약의 신실함으로 나에게 15년의 생명을 주셨다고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그동안 하나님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것을 했는지에 대한 보상으로서 15년의 생명을 연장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자신이 열심히 통치하고 정말 정직하게 행하고 자신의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수고의 결과, 14년의 결과를 지금 바벨론을 통해서 인정받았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그것을 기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히스기야가 이 바벨론은 사절단을 보내고 이사야가 찾아오죠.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묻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15절에 보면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그리고 14절에 보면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했고 어디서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라고 얘기하면서 무슨 이야기를 했고 무엇을 보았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이사야가 몰랐을까요? 아마 이사야가 영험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알려주시지 않아도 이미 왕궁에 소문이 퍼졌을 겁니다. 이사야는 왕궁을 들락날락거렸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왕이 지금 이 바벨론을 사절단을 데려다가 어디를 갔습니다, 어디를 갔습니다라는 이야기는 왕궁에 있다면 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히스기야가 무슨 행동을 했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사야가 지금 묻는 것은 왜 그럴까요? 히스기야가 자기가 잘못했다는 사실을 인지하길 원했던 거죠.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이키기를 원했던 것이 바로 이사야가 알고 있지만 질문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도 그랬죠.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에게도 어디 있는지 아세요. 근데 왜 어디 있는지 물으셨고, 그리고 아담을 마주했을 때 왜 그랬는지 물으셨어요. 무엇을 했는지 물으셨습니다. 그렇게 물으신 이유는 몰라서가 아니라 아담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했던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히스기야에게도 하나님께서 이사야의 질문을 통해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기를 원했던 거죠. 그런데 히스기야는 무슨 말을 했는지 다 오픈하지 않았고, 그리고 와서 무엇을 보여주었는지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게 되죠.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것이고, 당신이 보여준 모든 것들이 다 바벨론에게 다 가게 될 것이고, 왕의 후손들이 아주 모욕적인 취급을 받으며 이 바벨론 왕의 환관의 취급을 받을 것이다라는 아주 모욕적인 심판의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그랬더니 19절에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합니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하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즉 그러니까 후대 히스기야 왕의 후손들이 이런 모욕적인 취급을 받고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나 때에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하나님의 말씀이 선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두 가지로 다 해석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뉘앙스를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첫 번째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또 보는 것처럼 자기 세대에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이렇게 하나님이 선하다고 얘기하는 걸까 하는 이기적인 모습으로 보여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내가 정말 큰 잘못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는 이 심판을 허락하지 않겠다 말씀하시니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 선하신 하나님입니다라는 겸손의 고백이기도 한 거죠. 둘 중에 어떤 것으로 해석을 하시든 둘 다 가능성이 있는 해석입니다. 그래서 보시고 좀 더 이제 그 성도님들이 읽으시면서 좀 더 와닿는 부분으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받아들인다면 히스기야가 아무리 선한 왕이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왕이라 할지라도 히스기야도 굉장히 이기적이고 그리고 개인주의적인 그리고 자기 자신의 안전을 생각하는 아주 이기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죄인이란 사실인 거죠. 또 한 가지 우리가 반대로 두 번째로 해석한다면 히스기야가 그 하나님 말씀 앞에 그래도 겸손하게 반응하면서 자신에게 베푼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는 겸손한 왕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국 중요한 건 뭐냐면 히스기야가 15년 연장 받았잖아요. 근데 다음 절에 보면 21장 1절에 보면 므낫세가 왕이 될 때가 나이가 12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가 히스기야 왕의 생명 연장이 15년을 받았다면 므낫세는 언제 태어난 걸까요? 생명 연장을 받기 전에 태어난 걸까요? 생명 연장을 받은 후에 태어난 걸까요? 생명 연장을 받은 후에 태어난 겁니다. 즉 히스기야가 만약에 하나님께서 죽음을 예고하셨을 때 그 죽음을 받아들이고 만약에 죽었다면 그 뒤에 아들 므낫세는 태어났을 리가 없겠죠. 근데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므낫세는 어떤 왕으로 하나님께서 평가하시냐면 남유다의 역대 왕 중에 가장 나쁜 왕으로 평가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남유다를 심판하시겠다는 이 심판의 메시지를, 뜻을 돌이키지를 않으시겠다고 확정하는 때가 바로 므낫세 통치 기간입니다. 어찌 보면 히스기야가 생명 연장을 받지 않았더라면 므낫세라는 악한 왕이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을 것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히스기야의 15년 생명 연장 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건 맞습니다. 은혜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 하나님의 저주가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15년의 히스기야의 생명 연장이 정말 좋은 것이라고만 할 수 있을까? 좋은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푼 것이긴 하지만 그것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언제든지 하나님의 저주로 바꿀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 우리가 보기에 문제가 해결되고 상황이 좋아지고 그리고 히스기야의 생명 연장된 것처럼 뭔가 고난 가운데 우리가 해결을 받았다 할지라도 이 땅에서의 그런 우리가 좋아지는 상황과 문제가 해결되는 상황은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언제든지 그것이 우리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좋은 것들이 언제든지 우리의 마음을 교만하게 만들어서 우리로 하여금 자고하고 스스로 내가 했다라고 여기면서 오히려 그것이 그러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뻔했었던 상황들로 우리가 만들어 버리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잘못해서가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가 잘못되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셨지만 우리는 그 은혜를 은혜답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나 스스로를 드러내고 아니면 내 삶에 인정받고 아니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무언가 나의 열심으로 착각하게 되는 히스기야 같이 그렇게 되어버리고 그렇게 만들어버릴 수 있는 여지가 우리들에게 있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상황이 좋고 나쁨은 우리에게는 그렇게 우리에게는 그것이 본질적인 우리의 마음을 쏟아내야 될 그런 상황들은 아닌 거죠. 예를 들어서 자녀가 속을 새겨요. 근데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자녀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건실하게 자기의 앞가림 잘하고 그리고 신앙적으로 잘 믿게 되었어요. 상황적으로는 좋은 하나님의 은혜이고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이고 해결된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나에게 교만함이 되어서 그렇지 않은 사람들, 만약에 자녀 때문에 괴로워하는 사람들에게 더 기도해. 당신의 기도가 모자르기 때문이야. 나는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셨어 라고 하면서 오히려 그것을 가지고 자신의 기도의 결과로 또는 자신이 하나님께 열심히 매달린 결과로 이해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정죄하거나 가르친다는 명목하에 그 사람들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그런 잘못된 방향으로도 흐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의 은혜가 잘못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 안에 얼마든지 하나님의 은혜마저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내 의로 또는 내 자랑으로 언제든지 내 죄악된 모습으로 바꿀 수 있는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상황이 변화된 것은 감사한 일이긴 하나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본질적으로 책임져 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결해 주실 수도 있고 이렇게 상황이 좋아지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감사하지만 다음번에 꼭 그러리라는 또 보장도 없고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일어나는 문제가 발생하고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상황적인 것들은 우리의 신앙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오늘도 반응하며 순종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내 상황이 지금 변화되었는가, 문제가 해결되었는가 또 중요하지만 그것은 문제가 해결돼도 또 다른 문제는 언제든지 일어나고 그 해결된 문제가 오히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아 오히려 우리의 신앙을 더 퇴보시키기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황에 흔들리기보다는 말씀의 중심이 된 믿음 생활과 신앙 생활을 해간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상황에 따라서 달리 보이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히 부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의 이 상황들, 그리고 이 15년의 생명 연장이 오히려 나라의 멸망을 앞당기게 되고 오히려 바벨론에게 넘어가게 될 것이라는 확신을 주게 되고 확답을 듣게 되고, 그리고 태어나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뻔한 므낫세를 통하여서 오히려 하나님께 심판이 더 빨라지는 그리고 확실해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들에 우리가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말씀의 중심을 잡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이고 가장 중요한 우리의 삶의 태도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의 중심이 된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히스기야의 생명 연장 이후의 모습을 봅니다. 그간 자신의 14년의 통치가 헛되지 않았음을, 그리고 자신의 통치의 결과가 얼마나 멋지다는 사실을 이 바벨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하는 히스기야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얘기했던, 또 하나님의 은혜였던 그 히스기야의 통치 기간이 마치 자신이 얼마나 열심을 내어서 했는지를 바벨론을 통해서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에 기쁨을 감추지 못한 히스기야의 교만한 모습을 봅니다. 또한 그 히스기야의 생명 연장의 시간 속에 므낫세가 탄생하게 되었고, 그 므낫세의 출생으로 인하여서 역대 그 어떤 왕보다도 더 심각한 하나님 앞에 타락하고 또 악한 왕이었음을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그렇게 평가하는 성경의 기록을 볼 때, 이 15년의 생명 연장의 은혜가 오히려 히스기야의 마음속에 더 교만하고 스스로의 그 열심과 탁월함을 인정하고, 그리고 자신의 자고한 마음들을 통해서 오히려 이것이 이 히스기야와 또 이스라엘 남유다의 나라를 멸망하게 하는, 그리고 오히려 이것을 더 좋지 않은 상황으로 만들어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상황과 문제가 해결되었음에 우리가 너무 많은 기쁨을 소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지거나 우리의 마음이 자고해지거나 내가 무언가 하나님께 열심히 했더니 이만큼을 인정받고 보상받았다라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여 그분의 말씀 앞에 나아가기를 멈추지 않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으로 우리의 삶이 다 끝났음을 우리가 다 삶이 다 완벽하게 우리가 원한 대로 이루어졌다라고 받아들이기보다, 또 상황의 여러 가지 흔들리기보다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뿌리를 내리고 그 말씀이 중심이 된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